생활 속 경제뉴스와 이슈를 살펴보는 맛있는 경제 시간입니다. 오늘은 재미있는 마, 오늘은 제목은 그 맛있는 경제인데 씁쓸한 경제라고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오 년 전 메르스 사태 때도 경험했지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경, 경기 침체, 그중에서도 특히 하루 매출이 들쭉날쭉한 골목상권, 자영업자들의 매출 하락이 이미 심각한 상황이라고 합니다. 실정은 어떻고 대책은 무엇인지 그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조봉환 이사장과 대전상인연합회 구범림 회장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두 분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지난 주말에 그 대전 시내도 거리가 한산했었는데요. 그 입학식을 비롯해 각종 모임도 대폭 축소되고 있고 소비활동 자체가 굉장히 위축되고 있습니다. 먼저 그 소상공인들 피해 어느 정도 심각한 상황인지 구 회장께서 좀 먼저 말씀해 주시죠.
예, 어떻게 이 방송에서 이런 말 써도 될지 모르겠지만 전멸이라고 할까요?
네. 예, 예.
예, 뭐 매스컴에서 많이 지금 보도되고 있지만은 식당에 가면 썰렁하고 또 여행사 직원들은 전화를 받을 수가 없답니다.
예. 예, 예,
거의 뭐 백 퍼센트 다 취소 입장이고, 그리고 전통시장 상점가에서는 또 이제 사-, 사람이 밀집되다 보니까 또 꺼리는 분들도 많고, 그래서 전통시장 매출이 저희들 통계학적으로는 매스컴에서 육십 퍼센트라고 하는데 저희들은 팔십 퍼센트라고 하고 있습니다.
예. 예. 음, 체감하는 게 상당하군요. 일단 뭐 저 같은 경우를 봐도 모임이나 뭐 만남 이런 게 뭐 많이 좀 잘 줄어들기는 했습니다. 특히 그 소상공인들 모두 피해를 보고 있겠지만 그중 특히 타격이 큰 업종이 있다면 어떤 곳이고 또 이유는 무엇으로 보시는지 구 회장님 말씀해 주시죠.
뭐 지금 뭐 전통시장도 피해가 많지만 또 특히, 어, 대전에는 그 지하상가가 있습니다.
예.
중앙로 지하상가에는 그 지하다 보기 때문에 공기라든가 좀 탁해서 더 많이 꺼려서, 어, 좀 많이 안 오시는 것 같고, 그리고 식당, 대형 식당이 또 안 된다고 합니다.
예.
졸업 시즌이라든가 단체 회식이 다 취소되는 바람에 아, 식당가가 좀 많이, 어, 타격을 입는다고 저희들은 하고 있습니다.
예. 예, 예. 그 이사장님은 어떻게 좀 파악하고 계십니까?
예, 저희들이 지난 그 저 일요일까지 한 삼 일간은 이렇게 이제 수치적으로 이렇게 저 조사를 해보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사람이 모이는 걸 이제 꺼리니까 숙박업부터 시작해서 이제 매출이 좀 줄어듭니다.
예.
그래서 어, 제일 막 이렇게 많이 그 영향을 받는 데가 숙박업이 한 사십삼 퍼센트 정도, 어, 그리고 이제 이어서 음식점업이 에, 한 삼십삼 퍼센트 정도, 어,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그 저 전통시장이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매출이 줄어드는 것으로 저희, 저희들 조사가 됐습니다.
예. 예, 예. 음, 예. 예, 예, 예.
그 신종 코로나 확산 속도가 이제 빨라지면서 이 사태가 그 장기화될 가능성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상인들에게 그 실질적으로 어떤 지원 대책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회장님 어떤 걸 가장 바랄까요?
어, 지금 여기 조봉환 이사장님 나와 계시지만은 지난주에 저희들이 제일 급한 게 마스크 있었습니다.
예. 예.
마스크를 소상공인하고 전통시장에 어, 전폭적으로 지원해 주셔서 저희들이 이제 일부 걸 쓰고 있고요.
예.
또 이번에 대전시에서 어, 마스크 삼만 개 예, 소상공인하고 또 우리 전통시장을 해서 해주시기로 했고요.
예.
어, 바로 이제 내일 모레서부터 전통시장 전체를 어, 일억 정도 예산을 세워서 어, 삼월 달까지 계속 그 방역 활동을 해주시기로 했고요.
음.
그리고 이제 우리 공단에서도 이제 뭐 많이 준비하시겠지만은, 어, 저희들이 필요한 게 지금 마스크, 손 소독제입니다.
예, 예.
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저희 상인회에서도 좀 노력을 하고 있고요. 또 공단이나 대전시에서 어, 많은 이제 신경을 쓰고 계십니다.
음. 예. 일단 그 지원이 그 방역 물품과 뭐 있던 그 방역 활동에 좀 집중된 것 같은데 좀 소비 촉진 활동도 좀 필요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데 어떻습니까?
예, 엊그저께 저희들이 이제 대전시장님하고 이제 간담회를 했는데, 어, 구내 식당은 좀 폐쇄하고, 어, 식당에 너무 장사를 안 되니까 좀 공무원분들이 어, 식당 가서 좀 식사하시는 모습도 좀 매스컴에 좀 나왔으면 좋겠다, 그런 건의도 했습니다.
예, 예. 예. 음. 예, 예. 네. 이사장님은 어떤 그 좀 대안이 좀 있을까요?
예, 저희들 지금 이제 당장은 이제 이렇게 이제 매출이 좀 고객이 줄어드니까 이제 매출이 아마 줄어들 겁니다. 그래서 어, 정부에서는 일단 그 저 이백억에 대해서 어, 우리 긴급 그 경영 안정 자금을 해서 어, 내일 모레부터 이제 신청을 받게 됩니다.
예, 예. 예.
일단 어, 긴급한 자금이 긴급하니까.
예, 예.
어, 그래서 일단 그 저 이 지원 대상은 어, 금년 일월 일일부터 지금까지 신청하는 단계까지 전년보다 십 퍼센트 어, 매출이 줄어든 경우에 신청을 할 수 있고요.
예, 예. 예. 예, 예.
어, 그러면 저희들 이제 한도는 칠천만 원인데 아마 대개 여러 가지 상황 거기까지는 안 될 거고 일부 뭐 중간 금액으로 이제 제출이 되고 금리는 이 퍼센트를 적용을 하고요.
예. 예.
어, 그다음 이 년 거치 삼 년 어, 상환이 된 이렇게 자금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제 급한 대로 저희들 이제 이백억 원을 어, 지원을 하게 되고요.
예, 예.
어, 그다음 그 지방자치단체, 에, 그다음에 일부 그 저 뭐 기업은행이 있던 그, 어, 금융권 뭐 이런 데서 긴급 이렇게 그 자금을 지원을 하고 신용보증을 어, 지원해서 일단 어, 이렇게 그 어려움을 건널 수 있도록 어, 지원해 나갈 계획입니다.
음. 예, 예. 예. 그래요. 아까 그 뉴스에서도 보시면은 그 아산시에서 구십육억 원을 이제 긴급 지원하겠다고 이제 자금을 풀었는데 자치단체 지원도 이제 곧 이어질 것 같습니다. 그런데 그 상인들 입장에서 볼 때 그 긴급 자금 지원, 경영운전 자금을 지원한다고 해도 결국엔 이게 빚으로 부채가 되지 않습니까?
네. 네.
상인들의 부담은 좀 여전히 있을 것 같은데 어때요? 받아들이기가 좀 쉬운 게 있나요?
우리 이사장님께서 이제 이백억 정도 이제 예산을 이제 확정됐다고 그랬는데, 대전시에서도 삼월 달에 삼백억 정도를 지금 확정됐다고 저희들하고 좀 회의를 했거든요.
예. 예, 예.
근데 이 삼백억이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저희들은 이제 큰 빚입니다.
예.
뭐 큰 이런 메르스 때나 또 이런 안전자금을 많이 주시는데 계속 빚 진 사람이 지기 때문에 최고 칠천만 원이라고 그랬는데 정말 어려운 사람들이 필요할 수 있는 거는 뭐 오백에서 천, 이천이거든요. 그 여러 사람한테 좀 혜택이 가도록 빚도 좀 부담 가지 않게 어, 최고를 칠천만 원 두지 말고 오백에서 한 이천만 원 정도에서 어떻게 이런 그 어려운 시기를 좀 넘길 수 있는 거, 너무 많이 또 빚을 주시면 저희들이 또 갚는데도 엄청 힘들거든요.
예. 예, 예, 예. 예. 그렇죠. 지난 일요일 그 문재인 대통령이 우한 교민을 수행한 충남 아산과 그 진천을 방문했었는데, 오늘은 또 박영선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이 온양 온천시장을 이제 찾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당시 그 대통령께서 방문하셨을 때 그 한 여사장께서 새도 못 낼 정도라고 하소연하신 게 좀 그 인상 깊었었는데, 그 이 공단에서는 그 아산과 진천 이쪽 지역에 좀 어떤 지원책 같은 게 좀 마련이 되고 있습니까?
예, 일단 뭐 그 우리 그 저 우리 교민들 수용 시설이 있었던 뭐 지역이고요.
예,
일단 그 방역 대책을 철저히 하고 있다는 그 말씀을 드리고, 어쨌든 여기도 이제 그 뭐 이런저런 그, 그 사유로 어 결국 이제 고객이나 이제 매출이 줄어들게 뭐 그렇게 에, 짐작이 되는데, 막 그렇게 될 때는 저희들은 이제 상황을 쭉 이렇게 그 예의주시를 해서 막 거기에 따라서 예를 들면 일단은 그 어려움을 좀 넘겨야 되기 때문에 저희들 뭐 긴급 어, 그 경영 안정 자금을 조금 추가로 배치하든지 해서 어, 일단 이런 어려움을 그 넘길 수 있도록 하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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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다음 지금 이제 우려하는 대로 이제 장기적으로 보면 이게 이제 결국 이제 매출이 줄어들고 결국 이제 빚으로 남게 될 텐데, 그래서 저희들 이제 이, 이걸 좀 더 넘어가면서 그다음 저희들 이제 경제가 좀 활성화되면 고객들 좀 오실 거고, 그러면서 이제 매출이 조금 이제 다시 좀 늘어나게 될 거고, 그다음에 이제 소상공인 전통시장도 이제 온라인 뭐 이런 그 저 여건 그 변화에 좀 맞춰서 이렇게 고객을 조금 이렇게 또 유치할 수 있는 그런 그 노력을 해야 되는데, 저희들도 그런 뭐 노력을 할 계획입니다.
예, 예. 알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그 구회장께서 그 지역 주민들에게 좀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좀 한마디 해주시겠어요?
예, 대전은 어느 도시보다도 아, 저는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.
예, 예.
대전시나 우리 시설공단이 또 대전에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전통시장과 우리 상점가 또 식당가는 어느 도시보다 안전한 도시라고 생각합니다.
예.
전통시장 상점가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네, 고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. 두 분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